지금 코렌텍이 보이죠? 코렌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렌텍 보시면 어, 지금 저항선에 도달을 했어요. 저, 저항선에 도달을 했는데 어, 이거 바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황금선을 뚫어 올렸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말씀드리는 순간 올라가네요. 조금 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잡으시면 되죠. 만천, 만천칠백오십 원 여기서 잡으시면 되고, 목표가 지금 이거 이제 익절 물량 쏟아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익절 물량이 좀 쏟아질 게 많죠. 여기, 여기. 물론 이제 거래량은, 거래량은 이제 많아 보이진 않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구, 이 구간이 상당히, 상당히 길다. 그죠? 또 오랫동안 기다려온 사람들이니까, 자, 보시면 여기서 기회를 줬는데 버텼더니 떨어지죠. 여기서 한 번 더 삐죽 나왔는데 버텼더니 떨어지죠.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그냥 무조건 다 던지는 거예요. 근데 왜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렸냐? 황금선을 지금 한 번, 아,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늘이 여섯 번째라는 거죠. 그리고 황금선 각도도 내려오다가 황금선이 옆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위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물렸는데요. 괜찮아요. 물려도 괜찮아요. 자, 보실까요? 어? 아, 칠오공 안 주고 가네. <clears throat> 이런 거 이제 떨어져도 금방, 금방 다시 오릅니다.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 목표가. 그럼 이제 목표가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 일 차 목표가는 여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사천칠백오십 원. 만 사천칠백오십 원. 얼마 안 되죠. 얼마 안 되는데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터치, 터치, 터치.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지지 포인트가 되죠. 하나, 둘, 셋, 저항 포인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선을 뚫어 올려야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거고, 이걸 뚫어 올리지 못하면 여기서 부딪히고 다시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코렌텍이 왜 오르는가 한번 뉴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렌텍 보시면 임플란트 업체, 임플란트 업체라고 뜨네. 자, 기업 개요 들어가시면 인공관절, 어, 관절 쪽이구나. 종목 분석. 자, 대주주 지분율 괜찮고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여러 명이 얽히고 설키고 뭐 그랬는데 나쁘지 않고, 매출액 한번 볼까요? 육백삼십구억 나왔어요. 육백삼십구억 작년에. 지금 현재 매 시총이 천육백억. 음, 영업이익도 괜찮고요. 뭐 계속 성장하는 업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여기 보시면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십팔억. 이때 약간 주춤했는데 이제 다시 성장하고 매출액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그죠? 도 늘어나고 있긴 한데 매출액 늘어나는 회사는 이제 돈을 잘 빌려주니까, 건실한 회사일수록 돈도 잘 빌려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쭉 당겨 볼까요? 음, 이게 다 나갔죠? 다 나가고 쭉 흐르죠. 다 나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보면 되는데, 이때 역대 거래량이 터졌다. 작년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제 차트 이게 다 해먹고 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지금 여기서 작업 치는 애들이 이 기준선들을, 기준선들을 기준으로 올리니까 그런 거 이제 잠깐 참고할 수는 있는데, <clears throat> 중요한 거는 작년부터다, 차트가. 아시겠죠? 그래서 작년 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쭉 보면 이때가 역대 최대 거래량이다. 이거가 이거죠. 자, 그럼 지금 현재 유통비중 팔십 퍼센트, 주식수 천이백만, 팔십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빠지면 이백사십만 빠지면은 천만 주, 천만 주 정도 되겠네요. 근데 천만 주에 한참을 못 미친다. 그죠? 천만 주에 한참을 못 미치는 거래량이 역대 최대 거래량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들고 있는 사람들이 안 던진다는 거죠. 어, 계속 버틴다는 겁니다. 회사의 미래를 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 차 목표가를 좀 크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크게 드실 분들은 이제 진짜 뭐 크게 가져가셔도 되는데, 그러지, 어, 이제 빨리빨리 먹고 나오는 거를 계산을 하면은, 자, 기준선을 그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서 여기 들어온 사람들이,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이제 나가려면은 얘네가 이제 세력이라고, 이제 작전 세력이라고 가정을 하고 보면은, 지금 요 라인은, 요 라인은 아무것도 아니다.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느냐? 저는 이 중간에 한 번 더 여기까지는 올려야 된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게 이만 원이네요. 이만 원. 그 이유는 이만 원까지는 넘겨야 지금 이 기준선들 있죠. 이 기준선들이 지금 이 자리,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이제 저항선인데 이 위치까지 올리면 여기 이제 지지선으로 바뀌죠. 요거랑 요거는 회사에 진짜 큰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은 점 하한가로 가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점 하한가로 가는. 그죠? 그러니까 요 라인까지 올리면 여기서 한번 물량을 많이 받아줄 거고요. 여기서 또 한번 물량을 많이 받아줄 겁니다. 그러면 이 거래량들을 다 털고 나갈 수가 있겠죠. 그게 아니면 지금 거래량은 무진장 터트린다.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무진장 터트린다. 그거면 이제 그때 이제 매수를 진행하는 주축이 진짜 돈 많은 세력이지 않은 이상은 그건 좀 위험해요. 일반인들, 일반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물량 떠넘기고 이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회사 재무 상태 괜찮았죠. 영업이익도 그렇고 뭐 매출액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 그 보통 그런 경우는 이제 상장 폐지 직전에 일-, 많이 일어나는 케이스인데 뭐 그러진 않을 거라고 보니까 이 정도 이제 올라간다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력 평단가는 지금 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 이천구백 원, 만 이천구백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물타기는, 물타기는 여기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천팔백사십 원 여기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구천팔백사십 원이 여기죠. 마우스가 여기죠. 여기 제가 물타기로 잡아드린 자리가 이제 이런 자리. 제가 물타기 자리 잡아드리는 자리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지지선 자리입니다. 지지선 자리. 그래서 보통은 그 지지선을 터치하고 이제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코렌텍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